야! 칠수님의 슬레이트입니다. 저거 나만 하진 않을 것 같아. 자, 오늘 레이스는요, 내리막길 주의라는 레이스입니다. 이 레이스는 사신꼬마님이 만드셨고요. 팬카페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지...
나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생겼어.
아 오늘 알짜 있습니다.
자본주의 투입.
설마
어, 어.
미션 받았구나.
미션 뭐야?
안전자산 개꿀.
아, 바나나랑 알짜랑 노란색 같은 노란색이구나.
노란색
나,
저주받은 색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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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어.
아니, 밀! 야!
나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귤 좀 먹고 갈게.
어, 이거 지티에이스야! 도망쳐!
여기 개꿀 빨고 있지 마시죠?
아니, 나 귤, 나 귤 먹고 있다고!
개꿀, 개꿀, 개꿀 빨고 있지 마요.
<laughs> 아니, 씨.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오케이. 야, 이 새끼야! 운전 똑바로 하래! 어? 어, 기모띠.
어?
띠.
아.
아.
앙 기못
생명을 바쳤다. 이제 문을 열어주시지.
환영한다.
고맙네. <laughs>
<laughs>
어이, 강강 거기 멈춰보게. 나는 아무런 무장을 하지 않았다네. 야구방망이 빼고. 자신 있으면 내려서 나와 일 대일을 하는 거 어떤가?
아무런. 오이 도끼
이야!
세일하자면서
내려 양반아.
제거했습니다, 수령님.
잘했구만 기래.
어, 잘했구만 기래.
꼬만 기래.
고맙네.
제가 안동의 불방맹이요.
음?
오, 뭐야?
이겼네.
뭐? 뭐?
바로 죽여버리겠어.
불방맹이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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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장하는데 죽이는 게 어딨어?
뭐 이 새끼야 뭐?
어, 홈런입니다, 형님.
우리는 등장하는 거 기다리는 거 없어. 야, 가자 가자. 킹짜님 오셨네.
지금이다. 어.
뭉치 뭉치.
음?
예이!
아!
선 넘네 호잇.
어이, 선 넘네 호이.
깡 기모띠. This is driving center. 어, 이거 천천히 오면 돼. 천천히.
못 오겠으면 걸어가도 되겠네.
천천히 오라고. 천천히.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개같은
과연 솔그린 형님의 선택은 살려주실 것인가?
이거 맞.
아 제발. 아이.
오케이, 죽이는 걸로.
아.
뭐야, 다 가만히 있어.
아, 형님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어? 우리 형님을 담가.
야, 가자.
아, 땀마.
이동해 이동해. 킹짜님 잘 오고 계시죠?
아직 처음.
와, 아직 처음이구나.
아, 뭐야 이거?
뭐야, 아까 갔는데 왜 다시 리스폰 지점이야?
뭐야? 저기 걸어가고 있어.
뭐해 뭐 뭐해 뭐해.
걸어가고.
가자 가. 우리 우리 갈게.
뭐 어쩔 수 없네.
아, 여기서부터. 아, 이거는 그냥 초장이네. insert네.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이게 뭔 게임이 아니었어?
그게 본 게임이 아니야. 여기야. 여기가 시작 맞네.
뭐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솔그린 와라! 이야! 컷!
길이 열렸다.
예!
예!
지금인가?
안 돼!
뭐야? 아, 지금 현재 킹짜님 상황은 어떠신가?
아, 여기 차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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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하다가 떨어졌어. 말 시키지 말아줄래?
인간.
대장 구출팀을 보내야 돼요. 네, 방금 구출팀이 출발했습니다. 가장 빠른 뉴스 해피나루 기자, 박림 기자. 포기하시나요?
나 다, 나 다 왔는데?
나가시나요?
어, 다 왔네. 깼네.
아,
어, 왔다.
어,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어이 어이, 드디어 왔구만. 과연 우리 사 대 천왕을 막을 수 있을지.
우리 최약체 찌끼리가 간다.
내 손가락 권총으로 이겨주지. 빡!
지금. 그 녀석은 우리의 최약체였다.
잡았다.
제법이군. 이번에 내가 성, 상대해주마.
맞았어요.
소토다.
아니, 저게 왜
또라이!
아이고, 이제 여기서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
아, 이제 가면 되나요?
여기서부터 예, 들어가. 아, 여기서부터 벽타기 시작이네.
어, 이거 뭐지?
파이럴.
아, 아. 이제 시작이지.
어.
어?
아.
네가 운전 못해서 그래.
어.
바다를 가고 싶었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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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아,
쳐!
아니지! 이거.
어, 늦었어, 늦었어. 아이고.
쳐, 쳐!
진짜 나
모두? 어? 아, 까비 찍었다, 저거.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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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착했어요!
어!
아, 다 왔는데!
자, 여러분, 출발! 에?
아.
너, 이 새끼, 너?
아!
뭐야, 이거, 어디로 가? 야, 이! 앙, 김어띠?
못 찍었는데요?
내려간다!
아, 내려올 줄은
아니.
아, 씨발, 나는 왜!
몰랐네.
나는 왜!
아니, 앞뒤 보고 다녀요. 아니, 그걸 또
아니! 그만! 그만!
왔어, 왔어!
어어어?
어디 왔는데? 어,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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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때렸다.
아씨.
때렸다.
내렸다. 함부로 내리시면 안 됩니다, 킹자님, 알짜님. 나와, 이씨. 안 된다, 이거, 이거 망했다. 다들 왜, 함부로 돼!
어, 나 플레이다.
탁탁탁!
나 움직이면 터져, 이거.
I wanna.
어, 안 터지는데?
특공대가 구해줄 겁니다.
어?
왜 안 터지지?
내가 희생할게! 안 터지는데?
뭐지? 아.
안 된다.
아!
또?
어, 그래도 저기까지 왔네, 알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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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게 꼬아놨다는 게 있고 꼬인 벽타기가 많다는 건가?
오!
씨발!
요새 주고 왔다.
요거는 딱 멋지게 저렇게 해가 어?
어?
아, 우와!
내가 제동장치가
저희가
이케 가이샌드 리퍼.
되어줄게.
요런 식으로 개멋있었죠 방금? 거의 매드무비가?
어이, 믿고 있었다고 진짜.
어이!
예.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방지턱 해줄게.
저
다 어?
이건 안 되나?
먼저 터뜨려! 어?
설마 또 있겠어?
어?
저
없죠.
부장님 못 찍으셨네요.
예.
야, 이 개새.
누가 못 찍었다고?
어? 어?
어, 못 찍었는데!
찍었는데요, 바나님?
어?
어떡하죠?
찍었대. 도망가.
아이언티.
나와.
아.
뭐? 뭐, 이 새, 뭐, 뭐.
침수된다. 아, 침수된다. 아, 침수.
침수되기 전에 불타 없어져라.
아, 아, 전소 처리해야지.
아, 뭐야 저거.
조심해, 가면 안 돼.
내가 천천히 올라왔어, 이 새끼.
안녕히 가시고, 안녕히 가시고, 안녕히 가시고.
안 돼.
<laughs> 아, 나와요 이 양반아.
도로 올라왔다고.
어? 어?
오야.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아주.
아.
쓰다.
일로와, 이 X들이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어, 아, 아, 형님.
아.
일로와.
진정, 진정해.
아.
공격에 뛰어.
어, 생각보다 뭐 많이 어렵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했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진짜 꼬아놨다, 이거.
그러게요.
내가 이럴 줄 뒤로 갔는데, 와, 반동으로 빵! 나오네.
뭐.
오.
아저씨야 뭐야 내 캐릭터 차 찾으러 가지마!
그 괴물이 앞에 있어요.
그 숲풀에는 괴물이 살고 있어.
닥쳐 꺼져 이 괴물.
부시 안에 티몬 버섯 있어.
앙 기모띠. <laughs> 소령님 와 드리프트 실력이 오지셨네.
바나의 차 반동을.
조심해. 숲풀 속에는 아주 위험한 생물들이 나온대.
아, 너무 평화다.
가자 가자. 빨리 알짜를 이 고통 속에서 해방시켜주자.
오,
이 새끼 빨리 터뜨렸다가 바로 던지자마자 터쳐가지고 뒤진 거 봐, 이 새끼.
아.
어?
아,
뭐야? 야, 방금, 야, 방금 저게 뭐야?
오, 왔어! 오!
어, 안 터지는데 오늘?
왔어!
어, 저번에 왜 터졌지? 아니, 저번에 됐었는데?
불과 물의 정령이여, 대지의 기운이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뭐야, 씨발! 타격점이 습관. <laughs> 뭐야, 또 있네 여기. 여거는 절대 안 당하지.
안.
제동장치!
제동장치! 가자 가자. 아니 바, 야, 박래미 시체는 어딜 가나 누워있냐 왜?
아,
아니 어디에나 있어. 어디에도 없고.
아, 아.
아, 제발.
잘 가. 아, 나도 간다.
거예요. 아, 어떻게 한다. 내가 앞에 있는데 나 죽이고 싶지. 어.
선택해라.
안 돼.
가자!
여기서 알짜는? 어, 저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됐다.
원통.
어?
어, 어.
들어갑시다.
가자.
아,
가자.
야, 그 상태로 갈 뻔. 어?
아, 오!
오케이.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laughs> 레이스에 뵙겠습니다. 안녕!
될 수 있을지.
두비두비두부.